이제 MMA 물량이 TRQ로 전환되면 밥쌀용 의무 수입 규제가 풀리기 때문에 최대한 밥쌀용 쌀은 수입을 자제하겠다라는 게 가장 기본적인 농림부의 입장이었습니다. 그건 뭐 우리가 다 공유하고 있는 상황인데, 지금 좀 전에 면담할 때 확인을 해보니까 이번에 입찰 공고까지 단계 총 합해서 1, 2, 3, 4, 5월, 10월 달까지 입찰 공고 단계 전체 24만 톤이 입찰 공고 났거든요. 이번까지 포함하면 한 23만 8천 톤 정도 되는데, 그 중에 이제 밥쌀용 쌀이 10,000톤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이번에 5월 며칠 전에 했던 게 그 상황이고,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건 두 가지 골자였습니다. 하나는 장관이 수차례 1년 반 이상을 계속 그렇게 약속을 하고 최대한 자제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아무런 사전 협의나 내용 없이 밥쌀용 쌀을 수입 공고를 낼 수 있느냐라는 논란이 하나가 있고, 그러니까 장관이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게 하나 있고, 하나는 그 결정 과정에 어떻게 전혀 그냥 밀실에서 정리한 것처럼 그냥 얼렁뚱땅 해버렸냐, 두 가지 문제를 제기했거든요. 그래서 그 두 가지 문제 제기한 것에 대해서 장관의 약속을 지키지 않은 거 아니냐라고 얘기했던 것에 대한 우리 농림부의 답변은, 지금 이제 MMA 물량이 TRQ로 돌아섰는데, 올해부터 돌아섰는데 TRQ의 구체적인 수입선이나 또는 이제 용도를 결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513% 관세율을 유지하기 위해서 밥쌀용 쌀을 어느 정도는 내줘야 되는 불가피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 발생한 것으로 일단 우리한테 답변을 했습니다. 일단 첫 번째 답에 대해서는 장관 약속이 풀려진 것에 대해서 첫 번째 그 답을 했고, 두 번째 답변에 대해서는 두 번째 이제 우리 여기 지역구이신 우리 신정훈 의원님이 이제 질의한 건데, 그러면 지금까지는 이렇게 밀실에서 그냥 알아서 농림부에서 10,000톤을 밥쌀용 쌀을 수입하기로 결정했지만 앞으로는 좀 더 이렇게 유기적으로 논의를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자라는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여기에서 답변 드릴 상황은 아니고, 우리 이제 야당 의원들이 좀 고민을 해서 만약에 이번에 전체 7만 8천 톤 중에 약 10,000톤이 이제 밥쌀용 쌀이 수입하게 되는 입찰 공고를 했는데, 만약 이거하고 유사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과연 우리가 사전에 어떤 논의 구조와 어떤 소통을 통해서 정리를 할까는 우리가 논의를 해가지고 나중에 상임위원회를 한번 열으려고 합니다. 조만간에 여당하고 협의를 해서. 그래 그 구조는 한번 만들어서 제가 전농 사무총장님 통해서 연락을 드릴게요. 이번처럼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입찰 공고만 보고 알게 되는 상황 닥치면 안 된다라는 문제 제기가 있어서 그 부분은 그렇게 답변을 드리고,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. 답변은.